자, 육십이 번에 일단 a부터 찾아야 되겠죠. 일을 대입하면은 양변에 일을 넣으면 영이 나와야 돼서 a는 마일이 나오거든요. 자, 그러면 처음에 이제 미분을 할 건데, 어, 혹시 x-t, ft 요거, 요거 자체가 그 integral 일부터 x까지 ft dt의 정적분이잖아요. 그러니까 미분하면은 한번 미분하면 이렇게 되는데 양변 미분하면 육 엑스 제곱 마이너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고요. 자, 한 번 더 미분하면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 이렇게 됩니다. 혹시 여기에서는 이제 미분을 자, x 앞으로 꺼내고 ft dt 마이너스 일부터 x까지 t ft dt. 그래서 이거를 미분을 해보시면은 이제 이런 결과가 나오는 거니까 이거 곱미분 하시고 이거 x 대입해가지고 이렇게 소거시키는 거 있죠? 한번 해보시면 되고, 그럼 에프엑스는 구했고 그러면 여기 다항함수의 곱이니까 이거 그냥 일단 인수분해 해주면 되겠네. 인수분해, 아니다, 십이 엑스 마이너스 이로 인수분해 했을 때 이 엑스 플러스 일이겠네요. 그죠? 그러면 g prime x가 이 엑스 플러스 일이라는 거고 적분을 하면 x제곱 플러스 x 플러스 c인데 일 넣어서 삼이니까 얘가 일인 거네요. 따라서 지영은 일이고요. 에프영은 마이너스 이니까 둘이 더하면 일 번.